복숭아 등을 추가로 식재하여 봄에는 알록달록한 어, 봄꽃이 화사하게 피어 자연 어, 경관을 가꾸고 여름철에는 복숭아를, 가을철에는 배 열매를 수확하는 즐거운 체험 공간으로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도돌이 카페입니다. 실내에서 운영 중인 도돌이 카페에 복숭아와 배를 테마로 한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세종시만의 시그니처 디저트 메뉴와 음료를 개발해서 도돌이 파크를 찾는 방, 방문객들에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파머스 마켓입니다. 현재 로컬푸드 직매장인 싱싱장터에서 이 영상과 같이 바꿔보겠습니다. 주간 시간대에는 문화예술 공연과 야간 시간대 조명을 활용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하겠습니다. 도돌이파크에 도시와 농촌이 하나 되는 상상이 어떠셨나요? 이 모든 게 상상에 그치지 않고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저희 육 차 산업팀에서 특색 있고 품격 있는 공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힐링 스페이스로 여러분을 초대한 의회사무처 정책지원관 노은선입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은 지난 주말에 무엇을 하셨나요? 김장 담그기 행사를 하신 분도 계실 거고, 빈집정보 알림 이 시스템에 따르면 우리 세종시의 빈집은 육백사십여 채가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빈집들은 세종형 미래마을 조성 사업으로 시와 협약을 맺고 바베큐장, 주말 농장, 놀이터 등으로 새롭게 재탄생될 예정입니다. 저는 도시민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아이를 데리고 이곳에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아도레스라는 것도 있고 정말 유명합니다. 그런데 이런 숙박 형태의 리모델링 사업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비용도 많이 소요됩니다. 반면 우리의, 우리 시의 빈집 공간 구독 서비스는 어, 최소의 비용으로 리모델링하고 구독을 한 시민분들이 어, 이 리빙랩을 통해서 자신만의, 어, 나만의 백 퍼센트 활용법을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농촌을 하나로 이어주는, 하나로 이어주는 더 스페이스 세종. 이것은 도시와 농촌을 하나로 이어주는 상생 모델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 설레이는 시작을 이 시책구상 경진대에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는 주제로 발표하게 될 로컬푸드 팀장 최의헌입니다.
잠시만요. 전국 매출액 일 위를 달성하는 소위 전국적으로 잘 나가는 직매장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유사한 민간 매장 출현 등 시장 변화에 너무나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 가지고 이천십오 년 개장 이래 처음 매출액이 감소하는 등 이 변화의 흐름에 따라가지 못하면 도태한다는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신선하긴 한데 품질이 예전 같진 않고요. 그리고 또 안전성 검사를 제대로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불편해요. 그리고 또 수산물도 없고요. 그래서 제대로 잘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 변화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부적격 농산물이 계속해서 식탁 위에 올라오고요. 특히 지엠오에서 간간히 들려오는 비위생적인 사태. 그래서 우리 싱싱장터 소비자들께서도 아, 싱싱장터 가보면 아, 신선은 해. 그런데 품질과 안전성에 대해서 담보를 하고 있나? 라는 물음을 계속해서 주고 계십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품목의 다양성 문제입니다. 특히 수산물이 불편하다는 것은 가장 불편하다는 거로 많이 언급되는 점입니다. 여기 우리 세종시의 대표적인 온라인 커뮤니티죠. 세종시닷컴에도 저 우측에 보시면 세종시에 없는 것, 백화점, 놀이공원, 수산물 회센터. 왼쪽에는 시댁에 가보면은, 어, 수산물 코너도 있고 있는데 건의하고 싶은데 방법을 잘 모르겠다라는 의견이죠. 그래서 저희 로컬푸드 팀, 생산자, 소비자, 그리고 세종 로컬푸드 주식회사가 수차례, 어, 고민을 한 결과 세 가지 혁신 방안을 제시코자 합니다. 다만 혁신 방안을 제시하기에 앞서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일회성이 아닌 지속 가능해야 된다. 두 번째, 투입되는 예산은 없어야 된다. 세 번째, 시민 피부에 바로 와 닿아야 된다. 라는 세 가지 혁신 방안을 제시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안전한 먹거리 보장책 강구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기본이 되죠. 그래서 저희들은 이천이
재밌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안한 과제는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생활 기반 시설의 최적 입지를 선정하고자 하는 데이터 기반 행정에 착안한 아이디어입니다. 과제 선정 배경입니다. 최근 빅데이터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이통사의 위치 지능형 데이터를 활용하면 꽤 정확한 유동인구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 분석을 통해 생활 기반 시설의 수요를 예측하고 최적 입지를 선정하면 세종시 어디서든 출퇴근이 편리하고 여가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즉 우리 시 어디에 살든 똑같이 누릴 수 있는 하나의 일상생활권을 조성하고자 하는 것이 제안의 목표입니다.
현황 및 문제점입니다. 세종시의 전반적인 주요 시설 위치는 기존 인구 일, 이, 삼 생 밀집 지역 중심 소외감을 느끼고 있기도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구와 공공시설 입지 간의 영향관계를 파악하여 생활 패턴을 분석한다면 공공정책 결정에 과학적 근거를 지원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생활 패턴을 분석하여 예측할 수 있는 기반 시설들입니다. 먼저 셔클입니다. 셔클은 수요응답형 차로 분석하면 인근 교통, 인프라 확충 등 충청 메가시티 계획에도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여가시설입니다. 시민들의 산책 경로를 조사하여 마을 정원이나 찾아가는 공연 장소를 직업체험관이나 과학관 등 과학관과 같은 어린이 시설을 설립할 때도 어린이 인구 밀도와 관련 기반시설 위치 정보를 적용한다면 최적의 장소를 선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범죄 예방을 위해 씨씨티비를 설치한다면 유동인구가 없는 곳, 현재 파출소나 씨씨티비가 없는 곳 등 후보지가 있었습니다. 당시 일반적인 시각으로 창원종합운동장이 접근성이 가장 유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만 새 야구장으로 선정된 곳은 이 순위였던 마산종합운동장이었습니다. 유동인구 분석 결과 마산종합운동장과 일 순위였던 창원종합운동장의 십오 분 거리 내 유동인구 차이는 십칠만, 주거인구는 삼십오만이나 차이가 났습니다. 즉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것과 데이터 분석 결과는 큰 차이가 났던 것입니다.
창현입니다. 어, 우선 시장님이야 여러 평가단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제 시책을 발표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 감사 인사 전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이 시책을 왜 기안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이 시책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되는지, 마지막으로 본 시책으로 인한 기대 효과까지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우리 세종시는 전국적으로 영 점 칠 명대의 출산율을 가지고 있는데도 세종시가 시책으로 아동 친화적이고 가정 친화적인 시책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세종시 전체를 무대로 하는 시책입니다. 저희 세종시에 정말 많은 공원들이 있는데 어, 잘 몰라서 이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 산책만 하시는 정도도 많고, 그래서 이런 저희 세종시 전체를 좀 소개해드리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싶었습니다. 세 번째는 실현 가능하고 지속적인 사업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 결과 제가 제안드리는 사업은 어린이 보물찾기입니다. 여러분이 어렸을 때 해보셨던 보물찾기 그 시나리오 그대로 흘러가고요. 여기다가 퍼즐 맞추기라는 요소를 결합했습니다.
조금 호흡이 긴 행사로 단발성 행사를 지향하기 위해서 매년 삼월부터 십일월 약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행사가 진행하게 되고요. 장소는 매월 다른 공원으로 선정합니다. 예를 들면은 유월 달에는 대평동 해바라기 공원, 뭐 시월 달에는 우리 전월산 뭐 캠핑장, 이런 식으로 그 특색을 잘 나타낼 수 있는 장소로 정하게 됩니다. 참가 자격은 어린이 한 명이 포함된다면은 어떤 제한도 두지 않고 뭐 할머니 손을 잡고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진행 과정 설명드리겠습니다. 본 퍼즐은 약 스물다섯 피스 정도로 구성되어 있고, 어, 이 퍼즐을 모으는 것에, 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보물찾기가 보통 꽝이나 연필처럼 보물이 딱 정해져 있는데 경험을 선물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책이 나왔고요. 옛말에 또 아이 하나 키우는데 온 동네가 필요하다 했잖아요. 저희 세종시가 이제 그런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존 행사와 결합이 가능해서 그 실무 담당자분들의 어떤 업무 부담이 좀 적을 것으로 생각되고, 특정 월에만 몰려있는 우리 행사들, 그런 것들을 연 단위로 좀 분산시켜서 세종시 전체가 활기찬 분위기를 계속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저희 네, 세 번째로 저희 인근 상가 활성화, 저희, 어, 하다 보니까 아이들의 웃는 얼굴을 제가 찾고 있더라고요. 우리 세종시가 함께 아이들이 웃는 얼굴을 발견해 나가는 시책 많이 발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클릭하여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